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다리님과 구진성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나스닥과 채권 시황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개별 기업 소식으로는 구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테슬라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고요. 또 최근 시장이 계속해서 힘을 제대로 못 받는 상황이 이어지다 보니까 이런 식의 질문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어떻게 뭐라도 대응을 좀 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멘탈적으로 좀 힘든 분들은 제 말을 끝까지 다 듣고 나시면 아 그래 일리 있네 라는 생각이 드시면서 마음의 평안을 어느 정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께 미리 공지사항 하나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아마 뭔가의 매수를 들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멤버십 게시물을 두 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시물은 프리장 시작하고 아홉 시 사십오 분에서 열 시 사이에 올리도록 하고요. 두 번째 게시물은 본장 시작하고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이십 분 사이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저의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장 초반엔 시장이 매우 좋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결정적인 호재로 작용했던 건 일본은행의 우치다 부총재가 시장의 안정을 위해 현재의 완화 정책을 유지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시장이 계속 불안정한 모습을 보일 시 추가 금리 인상도 자제하겠다고 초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한 것에 좋은 영향을 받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왜냐면 그동안 미증시의 불안 요소로 작용했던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관련해서 이제는 한숨 돌릴 수 있는 판이 깔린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래서 아무튼 이 소식이 나오자 일본 증시도 급등을 했고 나스닥 증시도 선물 시장부터 좋게 반응을 했고 그 좋았던 분위기가 장 초반까지도 잘 이어졌습니다. 물론 반도체 섹터 역시 매우 강하게 폭등을 했고요. 자, 그런데 갑자기 시장이 흘러내리기 시작하더니 결국 하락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게 잘 나가던 증시가 왜 갑자기 또 하락을 했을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유력한 이유 두 가지를 뽑자면요. 일단 첫 번째는 오늘 발표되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보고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요즘 시장이 고용 수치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경계심이 퍼졌을 수 있고요. 또 다른 한 가지는 십 년물 국채 입찰이 망했어요. 근데 입찰이 크게 망한 거에 비해선 그렇게 채권금리가 심하게 요동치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어쨌든 십 년물 입찰을 기점으로 증시는 또 한 차례 크게 흔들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의 실적이 잘 안 나와서 반도체 섹터가 더 크게 흘러내렸다, 이렇게 말하는 의견도 있는데요. 저는 이 의견에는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만약 슈마컴의 실적을 그렇게 문제 삼을 것 같으면 선물 시장부터 본장 시작하고 장 초반까지 이게 도대체 몇 시간입니까? 이 긴 시간 동안 나스닥 지수와 반도체 섹터의 흐름이 그렇게 좋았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부분이긴 한데 오히려 슈마컴의 실적은 반도체의 업황이 여전히 좋았음을 의미하는 부분이 더 크다고 보거든요. 아무튼 슈마컴의 실적에 대해선 제가 이따 어닝 콜 내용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언급하도록 하고요. 아무튼 요즘 시장은 해석하기 굉장히 난해한 상태가 맞습니다. 언제는 침체라는 이유로 폭락했다가 또 이번엔 침체에 대한 확신이 딱히 없어지면서 채권은 채권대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게 또 추가 하락의 요인으로 작용하고, 아무튼 최근 상황을 보면 엉망인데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기는 게 낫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별 기업 소식 좀 전해드리자면요. 우선 구글은 최근에 반독점 패소 소식이 있었지만 오히려 시장에서 이 부분을 좋게 평가하는 듯한 느낌도 좀 들고 있습니다. 왜냐면 애플에게 구글 검색을 기본값으로 설정하는 조건으로 매년 나가던 이십칠조 원 정도의 지출이 줄어들면서 비용 절감 효과를 누릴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저 돈을 안 받는다고 해서 애플이 갑자기 구글의 경쟁 포털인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을 전면에 내세울 수도 없는 노릇이거든요. 왜냐면 빙은 너무 후졌으니까. 솔직히 이걸 누가 씁니까? 그리고 또 어제 같은 경우엔 구글의 자율주행 웨이모가 엘에이와 샌프란시스코에서 서비스 지역을 확장했고 곧 텍사스 오스틴 지역에서도 서비스를 시행할 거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게 보면 구글이 워낙 검색 포털과 유튜브로만 많이 알려져서 그렇지 생각보다 하고 있는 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율주행 기술력도 상당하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저런 긍정적인 의견들이 나오며 구글의 주가는 회복을 하는 추세에 있고요. 자, 그리고 테슬라도 몇 가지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중국 내 팔월 첫 주 신차 판매량이 만 이천오백 대가 나왔습니다. 칠월에도 굉장히 좋은 판매 수치를 기록했는데 이번 팔월도 스타트가 나쁘지 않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좀 안 좋은 소식들이라고 하면 중국의 장수성과 상하이에 이어서 푸젠성에서도 테슬라의 모델 Y를 정부 구매 리스트에 포함한다는 소식이 이틀 전에 전해졌었는데요. 근데 테슬라의 제출 서류 미비로 추가 자료 확인 이후 정부 구매 리스트에 포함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푸젠성 정부의 공식 입장이 있었습니다. 왠지 좀 저렇게 핑계대다가 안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근데 뭐 어차피 이건 되면 좋은 거긴 했지만 안 된다고 해서 테슬라의 펀더멘탈을 흔들 만한 소식은 아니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리비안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나름 괜찮게 매출도 나오고 인도량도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수익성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적자가 너무 심하게 찍혔다는 것에 시장을 충격을 받고 전기차 섹터에서 전체적으로 자금이 좀 많이 빠져나갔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의 어닝 콜 내용에서 우리가 좀 주목할 만한 부분 몇 가지 전해드리자면요. 이번에 결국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게 마진율 감소였거든요. 이게 전년 동기에는 십칠 퍼센트였고 직전 분기만 해도 십오 점 오였는데 이번에 십일 점 삼으로 확 꺾였잖아요. 근데 슈마컴의 씨이오가 어닝 콜에서 밝히기를 이번에 마진이 안 좋게 나온 게 본인들의 예상치를 훨씬 더 크게 뛰어넘는 기록적인 수요를 맞추기 위해 부품을 급하게 조달하는 과정에서 생긴 문제라고 했거든요. 그러면서 말을 덧붙이는 게 솔직히 자기는 이 정도로까지 액체 냉각 랙에 대한 수요가 클 줄 몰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슈마컴이 향후 guidance를 크게 상향 조정했는데 그것조차도 자기들은 보수적으로 잡은 guidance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이외에 다른 발언들도 좀 있긴 했는데 뭐 굳이 우리가 일일이 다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는 없는 것들이고요. 결국 우리한테 중요한 건 엔비디아의 실적이니까요. 아무튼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들만 봐도 엔비디아의 주문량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았다는 걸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번 슈마컴의 실적 발표는 오히려 반도체 섹터에 투자하고 있는 우리들 입장에선 오히려 좋게 볼 만한 여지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최근 시장이 안 좋다 보니 자꾸 말이 나오고 있는 대응이라는 부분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계기로 제 채널에서 무슨 뭐 대응 어쩌고 하는 말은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요즘 같은 하락장이 펼쳐질 때마다 이 대응이라는 단어를 자꾸 막 들먹이면서 마치 자기들이 뭘 좀 안다는 식으로 설쳐대는 인간들을 가장 혐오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답답한 게 자꾸 그 막 국내 주식의 투자 성향이라던가 단타 투자에 익숙해진 인간들이 차트에 막 알아보기도 힘든 이상한 라인 그어놓고 이 부분에 도달하면 대응하세요 어쩌고 저쩌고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방송에 나와서 얘기를 하니까 대응이라는 걸 무조건 꼭 해야만 하는 행위로 가스라이팅 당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말만 그럴싸하게 대응이라는 단어로 포장을 한 거지 결국 손절을 감수하고 시장에서 떠나 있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어차피 미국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고 좀 더 과감한 분들은 미국 반도체 지수에 투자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 미국은 우상향이라는 기본 전제가 깔려 있으니까 하시는 거예요. 수익 실현할 때 세금을 이십 퍼센트나 넘게 그렇게 많이 뜯기는 걸 감안하고서라도 우상향할 수 있다는 강한 확신이 있으니까 미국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우상향하는 종목에 뭐하러 손절을 합니까? 저는 이게 그래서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애초에 제 유튜브 채널 취지와도 전혀 맞지 않아요. 저는 채널 개설한 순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저는 장기 투자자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시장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다만 저는 TQQQ나 SOXL 같은 변동성이 매우 극심한 레버리지 투자를 주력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 굉장히 좋을 때 부분 익절을 해가며 현금 확보를 하고 혹시 모를 하락에 대비하는 방식으로 장기 투자를 이어나갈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단 한 번도 이 큰 틀의 방향성에서 어긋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식으로 지난 몇 년 동안 상당히 좋은 성과를 정말 무수히 많이 거둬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허세를 부리는 게 아니라요. 이미 지난 몇 년 동안 저의 투자 방식을 지켜봐온 멤버십 회원분들이 수천 명이 넘기 때문에 다들 확인을 한 부분입니다. 제가 설마 이분들이 뻔히 다 보고 있는 거 아는데 거짓을 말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뭐 대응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본인들은 대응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요즘 시장 분위기가 안 좋고 계속 하락할 것 같아서 지금이라도 손절하고 잠시 시장을 떠나 있는 게 맞는 것 같다 싶으시면 그렇게 하세요. 그 누구도 말리지 않습니다. 근데 굳이 투자 방향성이 전혀 다른 채널에 와서 본인들의 그런 주장을 강력하게 어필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돈가스를 주력으로 판매하는 식당에 가서 왜 짜장면이 없냐고 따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하락의 공포보다 시장을 떠나 있음으로 인해 생기는 분리불안이 훨씬 더 큰 투자자입니다. 왜냐? 애초에 미국은 우상향이라는 강한 확신이 있고 또 결정적으로 그렇게 내가 시장을 떠나 있는 동안 갑자기 급등하는 시장을 바라보기만 하면서 상승분을 못 먹을 것이 훨씬 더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패권국으로서의 지위를 잃지 않는 한 늘 미국 주식시장에 머물러 있는 선택을 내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선 오히려 쫄기보다는 저는 추가 매수를 합니다. 물론 한 번에 몰빵하는 건 당연히 안 될 일이고요. 철저하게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야겠죠. 네, 그래서 아무튼 이게 저의 투자 방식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저는 상승장에서 주식을 약간씩 팔면서 혹시 모를 하락에 대비하는 선택을 하지 하락장에서 쫄아서 도망가는 선택은 결코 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끔찍했던 이천이십이 년 대하락장도 지나고 보니 별거 아니었습니다. 그게 무슨 뭐 오 년, 육 년 이렇게 하락장이 이어졌나요? 아니죠. 일 년 좀 넘으니까 그냥 바로 순식간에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모든 상황이 이천이십이 년 당시보다 훨씬 더 좋아요. 그러니까 최근의 하락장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언젠간 지나가겠지 하면서 버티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아마 뭔가의 매수를 들어갈 것 같으니까요. 평소 저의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프리장 시작하고 아홉 시 사십오 분에서 열 시, 그리고 본장 시작하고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이십 분 사이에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